오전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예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성경의 말씀을 주신 이유는 불신자들을 위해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 믿는 자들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권면을 듣고 또 잘못한 것을 거울과 같이 여겨서 그것을 통해 우리가 새로운 길로, 축복의 길로 나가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언젠가 생명이 끝날 때에 죽어서 천국에 가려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데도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만 믿으면 다 천국에 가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마태복음서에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것이 세 번이 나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제 말이 아니라. 그럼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을 반대로 행하면 그럼 천국에 들어가지 않겠어요? 어떤 경우에 어떤 사람이 그럼 어떻게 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냐? 자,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세 종류의 사람이 누구인가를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볼 텐데, 혹여라도 내가 말씀을 듣는 가운데 아, 나네 이렇게 생각한다면 빨리 고치고 돌아오면 되는 겁니다. 자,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세 종류의 사람이 누구인지 세 가지 교훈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여기서 주여 주여 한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냥 입으로만 형식적으로 주여 주여 주님을 부른다는 뜻입니다. 자, 동물은요 웃음소리를 가지고 이 동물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개는 멍멍하고 염소는 매죠. 매, 음매는 송아지인가요? 예, 매, 매하죠. 매. 닭은 꽃기호. 돼지는 어떻게 하죠? 꿀꿀, 꿀꿀하죠. 돼지가 멍멍하지 않고 염소가 꽃기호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물은요, 하나님이 자기가 내는 소리가 그 동물이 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은 소리만을 가지고 온전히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이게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입술로는 상대방을 침이 마르도록 굉장히 칭찬을 할 수 있지만 마음속으로는 정반대로 굉장히 미워할 수도 있거든요. 입으로는 당신이 너무 싫어, 난 당신이 정말 싫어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속마음은 굉장히 좋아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라는 동물만 이 입의 말과 마음이 얼마든지 다를 수가 있는 존재예요.
오늘 주님께서 주여 주여 한다는 말씀이 바로 이런 건데요. 더 구체적으로 주여 주여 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아멘. 마음은 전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입술로는 아주 하나님을 공경하는 척하고 주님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가짜죠, 가짜. 그리고 22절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선지자 노릇 하였거늘 이라죠. 선지자 노릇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노릇. 노릇이라는 말은 어떤 직업이나 직책이 아니지만 그것처럼 행하는 것을 노릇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왕 노릇하면 왕은 아니에요. 그런데 왕처럼 행동하는 것을 왕 노릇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노릇, 행세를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오늘날 신자인데 신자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겉모습은 신자지만 마음은 전혀 신자가 아닌 거죠. 이것이 바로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이걸 다 구별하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천국에 들여보내지 않으시는 거죠. 자, 한 예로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예배하는 자를 복주시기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배할 때 어떻게 하라고 하셨냐면 옛날 찬송 이 성경에는요, 신령과 진정으로, 지금 우리 개역개정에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진실된 마음을 담아서 예배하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는 거룩한 산제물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아주신다. 뭐 이런 거죠. 자, 지금은 돌아가신 성결교단의 김영선 목사님이 어떤 교회에 집회를 이제 가신 적이 있었습니다. 말씀 시간 전에 보통 찬양을 하잖아요. 얼마나 뜨겁게 하는지, 야, 이 교회가 정말 뜨거운 교회로구나. 아주 감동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 찬송이 끝나고 이제 이 목사님이 설교를 하러 강단에 올라가셨는데 하나님이 이 목사님의 영안을 이렇게 확 열어주셔서 그 교회의 실체를 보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뭐 좀 봤으면 좋겠다 하지만 안 보이는 것도 사실 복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앉아있는 성도들을 보는데 하나님이 이제 영안을 열어주신 거죠. 많은 성도들이 어떤 모습이었냐면 짚으로 만든 허수아비와 마네킹 모습으로 이렇게 앉아있더랍니다. 앉아있어요. 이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분명히 방금 전까지는 입술로 막 눈물을 흘리면서 찬양을 하고 뜨겁게 경배를 하는데 정작 그들의 마음은 전혀 하나님께로 가 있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짚으로 만든 허수아비와 마네킹의 모습을 하나님 보여주시더라는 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신자들은요, 대부분 초신자들이 아니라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이 주여 주여 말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겁니다. 왜 초신자보다 오래된 신자가 주여 주여 할 가능성이 많으냐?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심령이 무뎌지게 되고 점점 단단해지고 돌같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옛날 어른들, 저희 어머님께서도 뜨거운 뚝배기를 이렇게 맨손으로 옮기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뜨거운데 어떻게 저걸 맨손으로 옮기나. 근데 손을 보면 딱딱하게 굳은 살이 박혀 있어서 그런 겁니다. 이 살이 처음부터 굳은 살이 된 게 아니잖아요. 애기들 발바닥 여러분 만져보셨죠? 애기들 발바닥 얼마나 부드러워요. 그런데 이 아이들 발바닥이 점점점 딱딱해지죠. 이 마찬가지로 예배를 우리가 자주 드리고 또 말씀을 자주 들을 때 우리가 이 심령이 나도 모르게 굳은 살처럼 단단해지고 굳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입술이라는 건 이게 굳지를 않는데, 그래서 주여 주여가 가능한데 마음이 굳어져 가지고 은혜도 못 받고요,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게 된다는 겁니다. 혹여라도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 말씀을 듣는데 전혀 감동이 없다, 나는 뭐 은혜가 되지 않는다, 죄송하지만 이것은 마음이 굳어져서 그런 겁니다. 부드러워지셔야 돼요. 자, 화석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화석. 저것은 우리나라에 있는 가장 오래된 새 발자국 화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 화석이 처음부터, 화석이라는 건 돌이 되었다라는 뜻이죠. 될 화자에 돌이 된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저게 돌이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가벼운 새는요 굉장히 뼈도 다 비어있고 굉장히 가벼워요, 무게가. 근데 그 가벼운 새가 발자국을 남길 정도로 모래였어요. 부드러운 모래, 부드러운 흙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저 발자국이 세월이 지나면서 저 부드러운 흙이 변해가지고 단단한 돌이 된 거예요. 그래서 화석이 된 거예요. 마찬가지로 신앙생활을 우리가 오래 하다 보면 자칫 영적으로 우리의 영혼에 굳은 살이 얼마든지 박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입술은 살아가지고 입술은 주여 주여만 반복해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여러분 가운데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쉬운 방법. 첫째는 예배 생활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고 기뻐하신다고 그랬어요. 찾으실 정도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예배 받으시는 걸. 자, 그러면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 사랑한다고 했으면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기뻐하시는 게 예배라고 했으니까 예배를 소중히 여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예배를 만약에 소홀히 하게 되면 죄송하지만 그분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예배 전과 예배 후의 마음과 자세, 이런 것들이 달라졌다면 굳은 사람이 아닌 겁니다. 근데 예배를 드렸기 전이나 예배를 드린 후나 이게 똑같아요. 그러면 이것은 굳은 마음의 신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욕탕에 가면 들어갈 때와 나갈 때 틀리죠. 들어갈 때는 때가 있으니까, 그런데 나올 때는 몸을 씻고 깨끗하게 나오잖아요. 만약에 목욕탕에 들어갔다가 물만 쩡고 그냥 나오면 때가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마음이 굳지 않은 신자는, 마음이 부드러운 신자는 예배 드리기 전과 마치 목욕탕을 간 거죠. 우리가 목욕탕에 온 거예요. 일주일 동안 죄의 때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예배 드린 후에는 이 때를 다 벗는 거죠. 완전히 달라야 되겠죠. 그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의 심령이 굳어지지 않고 부드러운 영혼이 될 수가 있느냐? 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 에스겔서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아멘. 여기서 새 영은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세월이 갈수록 신자는 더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을 모시고 성령과 동행하며 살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믿은 지 오래될수록 마음이 굳어질 수가 있어요. 대신 입술만 주여 주여 하는 그런 신자 절대 되지 마시고 오직 성령의 부음을 받고 성령을 모시고 살아서 항상 우리 입술과 마음이 부드러운 하나님의 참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의가 바리새인보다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바리새인들, 여러분 바리새인들에 대한 인식이 어떠세요? 안 좋죠. 나쁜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비록 예수님을 믿지 않지만 그래도 그들의 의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생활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섬기려 했는지 몰라요. 예수님을 믿진 않았지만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율법이죠. 그 율법의 기준을 가지고 의로움을 추구하는 삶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자기를 높임 받으려고 하고 구제도 남이 볼 때 하고 기도도 남에게 의식하면서 했던 그런 잘못은 있었지만요. 주님께서는 적어도 신앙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이 사람들보다는 나아야 너희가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로 말하면요, 바리새인들이 누구냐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단도 될 수 있고 타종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이 이단들이나 타 종교인들보다 우리가 의로운 그런 면에서 나아야만 천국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이단보다 못하고 불신자보다 못하고 타종교인보다 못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불편한 진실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실인데 듣기가 불편한 거예요. 이거 정말 진실이죠. 불편한 거. 자, 신천지 여러분, 신천지가 얼마나 악해요. 신천지 악하죠. 가정 파괴도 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자기들끼리는 얼마나 아끼고 살갑게 대하는지 모릅니다. 뭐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저는 들어가 보지 못했으니까 알지 못하지만 어쨌든 겉으로 볼 때, 제가 예전에 서울에서 부목사로 사역할 때 아는 어떤 청년 한 분이, 청년 하나가 서울에 있는 LG전자 그 회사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의 4층에 신천지 교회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토요일 날 하루는 보니까 4층에, 이 청년네 회사는 3층이고, 청년들이 토요일이 되면 우르르 우르르 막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그 신천지 4층으로 막 몰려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이 청년이 생각이, 아니 저기는 이단인데 왜 저렇게 사람들이 모여들지? 그래서 이 청년도 자기도 한번 가봤답니다. 가봤대요. 자, 그런데 신천지 교회 문을 딱 열자마자, 물론 이제 가식이었겠죠. 4명이 탁 달라붙더래요. 4명이. 신천지 교회 문을 열자마자 새신자가 오니까 4명이 탁 달라붙더랍니다. 그리고 곧바로 차를 막 타주면서 친절하게 자리를 안내해주고, 그리고 이제 앉아가지고 주변을 여긴 어떤가 저긴 어떤가 둘러보는데, 눈을 마주치는 사람들마다 그 눈에 아주 흠모하면서 따뜻한 미소, 눈웃음을 살살살살 살인 미소를 잔잔하게 보내더라는 거예요. 이쪽을 눈 마주치면 또 이렇게 하고, 이쪽을 눈 마주치면 살살살살살 하고. <laughs> 이 교회 청년이 자기도 모르게 저한테 얘기한 겁니다. 그때 한 20년 좀 됐네요 벌써. 아, 여기 참 편안하다. 여기 참 편안하다. 신천지 교회가 그렇게 편안하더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가짜고 거짓이에요, 여기는. 그런데 이 청년이 저에게 그때 하는 말이, 자기가 그 당시 제가 섬기던 교회, 우리 교회 처음 왔을 때 새신자로 오니까 반기기는커녕 사람들이, 성도들이 쟤 왜 왔나? 의심의 눈초리로 이렇게 잔잔잔 살인미소가 아니라 쟤 왜 왔나? 이렇게 쳐다보더라는 거예요. 째려보는 수준으로. 그리고 또 교회 텃세가 얼마나 심한지, 교회 텃세, 우리 교회 텃세 있어요? 텃세 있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텃세가 얼마나 심한지, 불친절하고 한마디를 해도 날카롭게 하더니, 날카롭게 말을 해도 상처를 주고. 물론 신천지의 친절, 신천지는 가짜입니다. 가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짜일지언정 그 사람들보다 너희가 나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믿는 자들이 이단보다 여러분 의롭습니까? 물론 이제 윤리적으로나 생활 면에서 말하는 거죠. 영적으로는 이 사람 잘못이지만 사탄의 공격 중에 하나이긴 합니다만은 오늘날 보면 사건 사고마다 교인들, 목회자들이 왜 이렇게 연루가 됐어요? 왜 이렇게 연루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떤 집안에 자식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걱정거리가 있었어요. 그 어머니가 예수님을 안 믿고 우리로 말하는 남묘호랑교, 원래 이름은 남묘호랑케교입니다. 남묘호랑케교. 근데 우리는 그냥 남묘호랑교라고 하잖아요. 호랑이 믿는 교는 아니에요. 여기가. 자식들이 이제 회의를 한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연세도 많으시고 이제 돌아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저런 이단을 믿으면 어떻게 되겠냐. 우리가 어머니를 이번에 꼭 전도하자. 하루 날을 잡아서 자식들이 좋은 곳에 관광을 시켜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좋은 옷도 사드리고 막 이렇게 이제 효도를 마음껏 한 거죠. 그날 밤에 펜션에 모여서 어머니를 모시고 이제 전도를 하려고, 예수님 믿으라고 하려고 이제 준비를 다 했어요. 모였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먼저 얘기를 하더랍니다. 얘들아, 다 안다. 너희들 나 예수 믿으라고 그러는 거지? 좋다. 나 예수 믿어줄란다. 예수 믿어줄란다 하니까 자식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 또 말을 하더랍니다. 단 조건이 있다. 너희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진짜 선하고 올바른 사람 10명만 내 앞에 데리고 와라. 그러면 내가 예수 믿겠다. 있어? 없지? 그러더라는 거예요. 또 내가 믿는 남묘 호랑개교 교인들은 선하고 올바른 사람이 100명도 더 있다. 내가 동네 경로당 다니는데, 경로당 다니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경로당 다니는데 그 경로당 노인들 중에서 가장 고약하고 까탈스럽고 사람들 사이에 안 좋고 싸우는 사람은 다 교회 다니더라. 이러니까 자식들이 할 말이 없더라는 거예요. 물론 정말 남녀 호랑교, 남묘 호랑개교 사람들이 그렇게 의롭겠어요? 그렇지 않겠죠. 그러나 적어도 그 사람들은 경로당에 가면 싸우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누워서 침 뱉기지만, 우리나라 요양원, 고급 요양원들이 있어요. 고급 요양원, 이제 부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은퇴하고 이제 오는 그런 데죠. 실버타운 같은 데죠. 거기에 간혹 은퇴하신 목사님들이 이렇게 들어오신답니다. 이제 목사님들 중에서도 대형교회 목사님들 막 굉장히 막 부유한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이 요양보호사들이 은퇴하신 목사님들을 케어를요, 3일을 못하고 그만둔대요. 3일. 왜냐하면 목사들이 하도 까탈스럽고 지나친 요구를 하고 마치 요양보호사를 하녀처럼 막 하대를 한다는 거예요. 조금만 마음에 안 들면 소리를 지르고 내가 목사인데 3일을 못 견디고 그만둔다는 거예요. 부끄러운 이야기죠.
자, 여러분, 동네에 절에 다니는 아무개 집은 부모를 잘 모셔요. 시어머니, 시부모를 잘 모셔요. 그런데 교회 다니는 우리 권사님은 시어머니를 구박하고 시어머니를 내쫓아요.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죠. 우리 다 같이 한번 디모데전서 5장 8절 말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불신자 지옥 가는데 불신자보다 더 악하니까 그 사람 당연히 지옥 가죠. 여러분, 불신자의 의보다도 못하면 우리는 지옥에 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아야 된다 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 5장 23절에 마태복음, 다른 사람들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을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믿는 자는요, 직장이든 모임이든 가능하면 화목하셔야 됩니다. 화목하셔야 돼요. 불신자는 보니까 화목해요, 늘. 그런데 교회 다니는 나는 늘 사이가 안 좋고 화목하지 못해요. 이러면 되겠냐라는 거죠. 옛날에 판사하신 분이 그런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일제시대에 기독교인이 순사에게 잡혀가지고 재판장에 들어오게 되면 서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과연 믿는 자라 다르다, 교회 다니는 자라 다르다, 이렇게 했다는, 칭찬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해방 후에 기독교인이 죄를 짓고 재판정에 서면 설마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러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믿어주었답니다. 그러다가 6.25가 지나고 70년대 기독교인이 재판정에 서면 기독교인도 별 수 없구나, 교회 다녀도 별 수 없구나 그랬다는 거죠. 그러다 90년대가 되고 90년대 이후에 기독교인들이 재판정에 서게 되면 믿는 것들이 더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완벽할 수 없죠. 사람이 어떻게 완벽해요? 얼마나 우리가 의롭겠어요. 그러나 적어도 불신자들보다는 낫다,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저 집이는 교회 다니니까 틀리네, 적어도 이런 소리는 들어야죠. 반대로 믿는 게 더하네, 교회 다니는 게 더하네, 이런 소리를 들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적어도 불신자가 하지 않는 짓, 불신자도 듣지 않는 소리를 우리가 듣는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세상 말로 말하면 볼장 다 본 거예요. 그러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변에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중에 그래도 괜찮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의 의보다, 그 사람들의 말보다, 행동보다 우리가 더 나아야 돼요. 우리 성도님들, 옛날에 비판받았던 서기관 바리새인들도 비록 그 사람들은 잘못됐죠. 그러나 의롭게는 살려고 노력했듯이 진실된 주님을 믿는 우리 신자는 적어도 그들보다는 의로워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여러분 항상 의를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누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냐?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나오죠. 마태복음 18장 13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여기서 어린아이는 헬라어의 원어로 παιδίον이라고 합니다. παιδίον. 그러니까 이 나이는 7살 이전. 만으로 항상 성경은요 따져요. 지금도 우리나라도 만으로 하잖아요. 7살이니까 약 2살 정도 더 하면 우리나라로 하면 9살, 10살 이전의 아이를 παιδίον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린아이. 우리가 성경에서 어린아이라고 하면 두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영어로 말씀드리면 하나는 childish, childish, 유치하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보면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아니하고 이걸 버렸다 그랬죠. 이거는 나쁜 거예요. 부족한 것, 이기적인 것, 유치한 것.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어린아이는 긍정적인 어린아이, childlike, 어린아이와 같은 긍정적인 부분, 비슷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가 정말 순수합니다. 애들은요, 뭘 분석하거나 재지를 않아요. 그대로 믿죠. 그런데 나이를 먹을수록 의심이 많아지고 믿기가 사실 하나님 믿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교인들의 어떤 조사에서 믿는 연수 연령대를 조사해 보니까 89% 이상이, 그러니까 90%가요. 90% 이상이 39세 이전, 그러니까 뭐 40세 이전에 대부분 다 믿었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뭐 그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40세부터 듣도 보지도 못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뭐 교회의 십자가를 보고 이렇게 예수님 믿는다는 거, 이거는 40 이후부터 믿는다는 건 이게 쉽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 노년에 오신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이거는요, 그 연세에 새롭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건 정말 정말 그분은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택받아서 믿게 된 겁니다. 자, 지난번에 주일학교 예배에 인형극을 하시는 어떤 선교사님이 오셔서 인형극을 보여주셨습니다. 연극 내용이 이제 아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아버지가, 우리 화면 잠깐 보여주세요. 예, 절에 다녀요, 아버지가. 그래서 아들이 교회 다니는 거를 이제 걸려가지고 교회를 다니지 말라, 이제 아버지한테 혼을 이제 났는데, 이 아들 이름이 명만이가 그래서 기도를 해가지고 저 아버지도 이제 예수님을 믿는, 그래서 이제 해피엔딩 그런 아주 은혜로운 그런 인형극입니다. 인형극.
자, 그런데 저게 마지막 장면이에요. 마지막 장면. 마지막 장면에 아버지와 아들이 잠깐 이제 아버지한테 혼나가지고 좀 헤어졌는데 아버지와 아들이 만나는 장면이에요. 저게 이제 부자가 저 인형극 틀 안에서 서로 이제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인형극 이제 설정상 안에 있어도 옆에 누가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 서로를 못 찾아요. 명만이가 아들이 우리 아빠 어딨지? 우리 아빠 어딨지? 그러니까 바로 옆에 있는데 또 아버지는 아빠는 우리 명만이 소리가 들리는데 명만이가 어딨지? 막 못 찾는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이 앞에 그 인형극을 보는 아이들이 막 소리를 지르면서 옆에, 옆에, 옆에. 그 인형이 어디, 어디? 그러니까 왼쪽, 왼쪽 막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저건 인형극이잖아요. 인형극. 가짜죠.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저 선교사님이 사람이 손을 넣어가지고 움직이는 겁니다. 저거는 실제가 아니죠. 그런데 이 아이들이 얼마나 순수한지 저게 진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또 아빠와 아들이 만나지를 못하니까 선한 마음으로 빨리 아빠랑 아들이 만났으면 좋겠다는 이 착한 마음으로 옆에, 옆에, 왼쪽, 왼쪽 막 이걸 응원을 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왜 아이들과 같이 아이들과 같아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의심하지 않고 믿는 아이들의 순수한 믿음. 물론 저건 가짜죠. 그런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진짜잖아요. 의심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도 또 다른 사람을 위하려고 하는 선한 마음, 아, 빨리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 순수한 마음, 이걸 배우라는 겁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고학년만 되면 이 달라져요. 고등학교. 아까 그 인형극에서 아버지가 맨 처음 장면이 이제 아들 교회 나가는 거를 못 나가게 하려고 이제 언쟁을 하다가 아들을 한 대 때립니다. 딱 때려요. 막 이제 아들이 명만이가 막 울어요. 울어요. 그러니까 그 앞에 있던 초등학교 좀 고학년 아이가 대뜸 뭐라고 하냐면, 야, 가출해, 가출, 가출해버리랍니다. 고학년 아이가요. 벌써 순수함이 없어지는 거예요. 고학년만 돼도. 여러분, 아이는 크면서 독립성을 갖게 돼요. 이게 당연한 거죠. 부모에게만 의존하던 아이가 점점 친구와 세상을 의존하게 되게 됩니다. 물론 이 독립은 좋은 거죠. 아이들이 당연히 독립해야죠. 캥거루족이 되면 안 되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독립성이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믿는 자는 어린 아이와 같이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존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찬송가 564장에 보면 우리가 잠시 후에 부를 텐데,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신자를 주님이 찾으시고 하늘의 보배와 같이 여겨주셔서 반짝반짝 빛이 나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주님은 세 종류의 사람을 가리켜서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나도 모르게 불법을 행하여서 천국에 못 들어가는 자가 되면 안 되겠죠. 자, 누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냐? 첫째로 마음이 없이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게 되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드려지는 헌금도 봉사도 그 마음이 있어야만 주님이 받으시고 귀하게 여겨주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비록 잘못된 의로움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단들이나 불신자보다도 생활 속에서 더 의로워야 되고요, 모범이 되셔야 돼요. 그래야 천국에 갑니다. 너는 불신자보다도 못하면서 무슨 천국에 들어가려고 그래? 주님 말씀하지 않으시겠어요? 마지막으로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믿음, 착한 믿음을 갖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할수록 우리는 굳어진 마음이 되기가 쉬워요. 그러나 성령을 늘 의지하시고 성령을 사모하시고 성령과 동행하실 때 생수가 된 성령이 늘 우리의 이 단단한 심령의 밭을 옥토가 되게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항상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세 가지의 귀한 교훈 꼭 기억하셔서 항상 더욱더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